그거 있잖아, 그 풍선에 물러갖고 한쪽으로 그런가?
이거 말발굽. 좋다.
여기에 시그널 붙어있고, 시그널 여기 붙어있고, 여기 철탑으로 해서
오빠 나비 좀 봐.
어디?
봐봐.
아, 검은 거?
와, 예쁘다, 나비. 와, 야, 까매가지고 왜 이렇게 이쁘냐? 멋있다.
오, 원추리.
어.
노란 원추리가 피었어요.
어, 원추리 거기 벽구산에 엄청 예쁘겠다.
아, 무직산이라. 아, 무직산은 백수들만 오는데요?
<laughs> 어. 그렇지? 얘는 원추리다.
저는?
음.
응.
원추리가 아주 이쁘게 피었습니다.
야, 이거 고생 겁나네. 야, 물 너무 많이 먹었어.
아, 너무 이뻐. 비가 와서 조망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도 계속 가랑비가 내리고 있고, 오늘 어, 여기는 오늘 온 곳은 전라북도 순창 무직산입니다. 무직산. 오늘은 평일이 되겠고요. 수요일입니다.
뭐 무직산에 왔다 해서 백수들이 오는 산이 아니고 오늘만 백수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무직산에 온 이유는 이 무직산 뒤쪽에서 그 한반도 지형이 보인다고 그래서 그걸 보기 위해서 왔는데, 오늘 그 전망대까지 가면 그 한반도 지형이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 보여. 아, 깨끗하게 나오더라.
유후.
그래도 이 정도 신호 같은데.
어, 그쳤다. 저 위까지. 저기 마을 보이고.
정말 근데. view가 view가 그냥 지금.
야, 물이 이렇게 한 바퀴 쫙 돌아가는 게, 어, 물이 돌아가는 게 참 신기하다. 어? 아, 나는 이 숲속에 있는 지금 저기 계곡 소리가 더 좋은데. 소리가 계곡 소리가 있는 거야. 머리 조심. 로프가 있는 것은 옆으로 떨어지지 말아, 말아라는 것도 있지만 힘드니까 잡고 올라가라는 소리입니다. 이정표가 떨어져서 여기서 삼거리에서 무직산 정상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산불 감시 초소가 있고, 여기가 무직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서 영상이가
여기는 글씨가 없어. <laughs> 이거 무직산이라고 써있잖아.
이 얘기예요.
여기가 지금. 아니, 아니, 여기 무직산이라고 써있냐, 이거. 나와요? 글씨?
나오지요.
오, 멋있다.
무직산에서 회문산 자연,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일단 방향을 잡고 가고 있습니다. 가면서 또 갈림길이 나올 것 같은데, 에, 일단은 휴양림 쪽으로 가겠습니다.
슈, 안 들어.
더 가까이 대봐. 거기다가. 여기가 무직산에서는 조망이 없는데 이 한 백 미터 정도 이동하다 보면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망경 전망을 보시든지 백패킹으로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야. 자, 줄을 잡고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앞에 나무 뿌리도 장가지도 많고 하는데 밟으면 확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날씨만, 야, 저쪽에 마을 쪽에 보인다. 이쪽에 내려가는 길이에요. 저기에서 이제 평지로 쭉 걸어서 아까 그 차량 있는데 원점까지 뺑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 우비, 우비자매 아주 잘 가고 계십니다. 여기 낭떨어지는 한 십에서 십오 미터, 아니 한 이십 미터 이상 될 것 같고, 이제 바위길이니까 빗물에 좀 조심해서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시는, 예, 꼭 잡고 가세요.
겁나 미끄러운 것 같은데?
예, 그, 그렇지. 미끄럽진 않네. 이끼가 많이 끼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오씨. 예. 어우, 예. 잘못하면 빠질 수 있으니까. 예. 열한 시 좀 넘어서 이렇게 산행을 시작했는데, 어, 지금 두 시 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 일기예보상에는 점심 이후에 비가 그친다 했는데 지금도 빗방울이 좀 더 굵어지고 있네요. 음, 그래도 아주 많은 양은 아니지만 숲이 좀 비를 많이 가려줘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길은 오늘 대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 사람들이 이렇게 썩 많이 다니지는 않은 듯 하지만 그래도 길은 좋은 편입니다. 자, 등산로 마지막 입구 쪽이고요. 이렇게 시그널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쭉 저기 무직산 정상에서 또 쭉 내려오면 이렇게 이제 임도하고 임도가 나오는데 이쪽에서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아, 저기 저기가 동굴도 있는 것 같아. 저기 동굴. 아, 전봇대가 아니 아주 넝쿨로, 칡넝쿨인지 모르겠는데 넝쿨로 아주 그냥 다 쌓였습니다. 잘못하다가
앞으로 진짜 저 남자 안고 올라가잖아.
전기줄이 그냥 다 끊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기에는 멋지네요. 가만있어. 이 지금 이 안에가 이게 지금 그거지. 이게 뺑 돌아가는 이게 지금 요 식당이나 아니면 이렇게 집같이 보인 게 이거였나 봐. 여기는 데크길로 돼 있어서 아마 그냥 산책로 같습니다. 나름대로 잘 돼 있는데 오늘 비만 안 왔으면 좋았을 것인데. 와우! 대신 강에 물이 많아가지고, 이야.
진짜 오빠 여기 있는 거 봐봐.
와우, 산딸기 봐.
완전 잘 익어가지고.
와, 이게 다, 다, 다 떨어져, 떨어져, 다 떨어졌어.
이쪽 이쪽.
이야.
아니야, 다 떨어지잖아. 이제 이제 열린 거 같아.
아, 공룡 발자국 위치인데
아, 야, 물에, 물에 이렇게 이거 거 아니야?
부유물들이 많이 떠 있는데 부유물 때문에 아마 이 공룡 발자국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무슨 나무일까요? 저 안에는 블루베리를 하는 것 같은데.
이유.
아침에 다리를 차로 건너왔던 다리가 아침에 보이네요. 아침에 왔던 데가 지금 건너편에 카페가 하나 있고, 보드레 저쪽에는 태양광 발전 하는 데가 있습니다. 무직산 산행 겸 트래킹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호정소도 좀 조망이 별로여서 어, 자세히는 못 봤지만 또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